준비됐나요?
네.
음. 자, 오늘은 소유격에 대해서 공부해 볼 거예요. 소유격. 처음 들어봤지?
응.
응. 근데 지난번에 뭐 했었냐면은 대명사에 대해서 얘기를 했지.
응. 응. 인치 대명사는 뭐?
어, 인칭 대명사가 있어.
아, 맞다.
자, 그래서 인칭 대명사가 뭐가 있었다 그랬지?
음,
사람을 대신해서 쓰는 대명사다 그랬어. 예를 들어서 내 이름이 해나다. 해나 대신에 I를 쓰면은 이게 인칭 대명사라고 그랬어. 근데 내가 책을 가지고 있어. 예를 들어서 내 책 그럼 어떻게 되겠어? 내가 책을 가지고 있어.
음,
내 책 그러면은 my, 그렇지.
my book?
My book 이렇게 돼. 이 my가 뭐냐면은 이런 것을 소유격이다 그래. 소유격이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he, 그가 책을 가지고 있어. 그러면은 he를 어떻게 바꿀까?
음,
그의 책 하면은 his book 이렇게 하는 거야.
his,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럼 she는 his book이야?
Her book.
아, 아, 맞.
그러면은 you, you 하고 book 이렇게 있어. 너의 책 그러면은
Your book.
어, 맞아. 이렇게 하는 거야. 이런 것을 소유격이다 그래.
음.
소유격에는 I의 소유격은 my 이렇게 되고 you의 소유격은 your, 그 다음에 he의 소유격은 his, she의 소유격은 her. 이걸 외워야 돼.
난 이미 외웠어.
벌써 외웠어?
응.
I는 my, you는 your, he는 his, she는 her.
음, your. He는 his. She는 her.
그렇지? 그런데
응.
복수가 있다 그랬잖아. I의 복수는 we 이렇게 있어. You의 복수는 you 이렇게 있어. He의 복수는 뭐라 그랬지? 그들, 그, 그들 하면은 they 이렇게 된다 그랬어.
음, they.
She의 복수도 they.
They.
It의 복수도 they 이렇게 됐어. 이렇게. 그래서 I는 일 인칭, you는 이 인칭, he, she, it는 삼 인칭 이런 얘기 했었지? 어. 그러면 얘네들도 소유격이 있어. We의 소유격은 our 이렇게 돼. 근데 you의 소유격은 똑같아. Your 이렇게. 단수하고 복수하고 똑같아. They의 소유격은 뭐냐면은 their 이렇게 돼. 좀 어렵지? 응. 자, I는 my, you는 your, he는 his, she는 her 이렇게 됐어. We는 our, you는 your, they는 their 이렇게 됐어. 그 소유격이 이렇게 오늘 나온 거야. 그러면 여기 이제 한번 고쳐보는 연습을 하자고. 자, 해나가 잘 맞출 수 있나 한번 해보겠어요? 자, 여기 이렇게 있어.
이거 말고?
여기 있잖아. 자, I를 이렇게 this is 뭐가 들어가면 좋을까? I니까. 이렇게.
My.
그렇지. 한번 써볼까? My. 그러면은 이분은 나의 아버지이십니다. 이렇게 되겠지.
응.
그지? 그럼 이번에는 이제 she를 생각하고 여기다가 들어갈 것은 뭘까? 그러면 이건 어떻게 되냐면은 이것은 그녀의 의자입니다. 그렇지. Her. 잘 맞췄어.
근데 할아버지, 이 가로 있잖아.
응. 응, 응, 응.
Sword.
아, 그래? 응, 그렇네.
C가 돼가지고.
그렇네. 어, C가 돼가지고. 자, 세 번째는 한번 해볼까? 어, he야. Puppy. 강아지.
He가 있으니까 그, 그의 강아지가 매우 귀엽다. 어떻게 될까? 아, 여기가 들어, 여기가 들어가야지.
아,
그렇지? 대문자로?
그거 H야.
대문자로. 대문자로 첫 자니까.
아,
그지? 그렇지. 그런 방법이 있네. His. 이렇게. 어, 그자. 그 다음에 이거는 조금 어렵겠지. 그, they야, they. 그들의 집이 큽니다.
It 아니야?
Big. 했어. 그러면은 그들의 집, they니까 their 이렇게 해야 돼. Their. 한번 써볼까? Their house is big. Their.
이쪽?
그렇지.
너무 작게 칸을.
어, 괜찮아. 그냥 밖으로 나와도 돼. T H E
D 안 되겠다.
I
아니야?
응. 그 다음에 R. Their. 어, 너무 밖으로 갔어. He is we가 있으니까 어떻게 만들면 될까? 그는 그렇지.
Our.
아주 잘 맞췄어요.
아니.
어. O U R이야. 그렇지. Our teacher. 그분은 우리 선생님이에요. 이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소유격은 물건만 나타나는 게 아니고 사람도 나타낼 수 있는 거야.
인간.
음, 오, 그것, 그것은 너의 오렌지야. They are 뭐가 들어갈까? You는 your 이렇게 되겠지? 어, 너의 오렌지야. 한번 써볼까? They are your oranges.
아이씨. 맞아.
응, 잘했어요.